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뼈에 암이 전이되는 순간 치료를 포기하고 통증만 조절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의료기술의 발달과 적극적인 치유를 통한 회복 사례들이 늘어나면서 관행 역시 달라지게 되었는데요. 암세포의 뼈전이는 매우 다양한 범위에 이루어집니다. 일찍 발견해서 치료에 전념할수록 재발 위험을 줄일 수 있고 통증 조절도 훨씬 수월합니다. 평소에도 암 환자의 경우 외상에 주의해야 하지만 큰 부딪힘이나 활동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척추와 팔다리에서 통증이 있다면 뼈전이를 반드시 의심해봐야 합니다. 국내 암 환자 중 약 9%가 뼈전이를 경험하며 진단 후 2년 내 가장 많은 발생을 보이는데요. 주관적인 판단만으로는 어렵기 때문에 혈액검사 및 영상 촬영을 병행하여 명확한 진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전이가 확인되었다면 1차적으로 진통제를 활용하게 됩니다. 비마약성 진통제부터 투여하며 경과를 살펴가며 마약성 진통제로 넘어가는데요. 부작용 및 내성 측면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약성 진통제의 경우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크고 작은 간독성, 신독성 주의를 요합니다. 결국 간과 신장대사가 포함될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대표적으로 변비, 구역감, 호흡기 질환, 배뇨장애 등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진통제는 환자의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진통이 발생되기 전 활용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추가적으로는 해당 부위에 방사선 치료를 병행하며 환자 본인이 할 수 있는 관리들은 주체적으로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세포암 환자를 기준으로 할 때 뼈전이에서 초기 방사선 치료를 병행하면 통증은 최소 70% 이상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통증 감소를 통해 치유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마련해야겠습니다. 암세포는 혈액과 림프를 타고 이동합니다. 소화기관 암의 경우 혈액을 타고 간에 들어가 여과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면역세포들이 임무 수행을 다하지 못하면 전이가 됩니다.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각종 염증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염증에서 벗어나야 하는데요. 보호자가 함께 학습하고 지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그 어떤 보호자도 모든 것을 대신해줄 수는 없습니다. 일상의 리듬을 유지하면서 먼 길을 나아가야 하는 우리에게 꾸준하고 튼튼한 동기부여가 필요한 이유기도 합니다. 더보기 아래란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회복에 집중할 수 있는 계획을 구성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